안녕하세요, 제이니입니다. 네, 오랜만이죠. 진짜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신청으로 들어온 카레 떡볶이 할 건데 제가 이거 안 올라가가지고 다시 찍는 거거든요. 카레 떡볶이가 잉? 어디 갔지? 또 만들었는데 사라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세트로 찍었었는데 사라졌어요. 왜 말씀드렸나? 어쨌든 이거 레진이랑 이거 하는데 시간 낭비할까봐 제가 레진 먼저 짜줬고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아, 이거 투명 종이판이에요. 종이판은 레진, 아, 이거 투명 비닐? 비닐보단 좀 센 거? 이걸 뭐라고 해야지? 코팅 종이 같은 거예요. 코팅 종이. 그걸로 하는 게 저는 좋아서 이걸로 하고 있어요. 이제. 일주일인가 2주일 전부터 제가 레진을 너무 많이 썼거든요. 왜 썼냐면 이거 복제본 만든다고 많이 써가지고. 이거 뭐냐, 컵이래. 접시랑 카레떡도 준비를 해주시고요. 아, 이거는 담비리라는 분이 신청을 해주셨어요. 그분은 신청을 너무 많이 하세요. 아니, 많이 하는 건 저야, 저 너무 많이는 아니고, 많이 하면 저도 미니어처 여러 가지 만들 수 있으니까 신청 진짜 많이 많이 해주시면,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면 제가 그거 뭐냐, 가산점이 올라가요. 입행할 때 포크로 넣을 수도 있고 잘하면 우편으로 보내는 거지만 포크 네루네루네 같은 거는 그냥 봉지만 뜯어서 넣을 수도 있잖아요. 틀을 빼고. 틀 원하시면 제가 두 봉지 보내드리거든요. 그래서 틀을 원하신다면 제가 틀을 보내드릴게요. 넣을지 안 넣을지 저도 몰라요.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적어줍니다. 카레 떡볶이는 저는 옛날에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그냥 떡볶이 빨갛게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카레 소스를 뿌렸어요. 그래서 이게 막 카레 떡볶이라고 영상 옛날에 올렸는데 영상 한번 찾아볼게요. 있는지 없는지. 있으면 올려드릴게요. 진짜 완전 초보 때 제가 8월 달인가 그때 시작했거든요. 400일 넘었는데 한 8월달에 시작했으니까 제가 한 완전 초보 때죠, 그때. 그때 안 올렸고요. 한 10월달인가? 미니어처 시작하고 두 달인가 돼서 올렸는데 그거 올리고 다시는 안 올렸어요. 그리고 이번에 올린 거죠. 그래서 구독자가 벌써 많이 올랐어요. 지금 400명을 돌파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카스에서 400명 돌파했다고 했는데 아직 확인 안 해봤어요. 이거 찍고 바로 확인해볼게요. 올리러 가면서 기울었다. 됐다. 됐다. 이상 카레 떡볶이 완성했고요. 으, 손에 계속 묻어. 네, 그러면 이상 제이니였습니다. 신청하신 분 꼭 보세요. 안녕.